자, 지금부터 안전기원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안전기원제 종교와 상관없습니다. 저 기독교이신 분들은 절을 안 하셔도 되고 가볍게 고개를 숙여주시면 되고, 자, 시즌을 준비하면서 조촐하게 상을 차렸는데 이 천지신명, 땅과 하늘과 인간을 관장하는 천지신에게 간단하게 술 한잔 올리고 절 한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회장님 앞으로 나오시고,
신발 신고 가야 돼.
원래 이제 향을 먼저 치우는 과정인데, 자, 붙였다 치고, 자, 저로 앉아주세요. <laughs> 자,
어, 진지하게 하나, 진지하게.
유교적인. 자, 한 잔은 세 잔이라고 해서 잔을 저 휘저어가지고 씻어서 버리고, 자, 모사 그릇에 이 모사라고, 모사에다가 살포시 부어주세요. 자, 땅을 저 맑은 술로 적시고,
잘한다.
우리 향연기는 하늘로 가는 것처럼 하늘에 있는 혼을 불러온다 합니다. 향유에서 세 바퀴 돌려주시고, 또 올려주시고, 준비하신 그 저 소정의 돈이 있으면 잔 밑에다 깔아주시면 됩니다. 20만원. 네.
오.
오. 자, 일어나고, 자, 그럼, 자, 젓가락 요 테이블을 세 번 두드려 주세요. 세 번. 젓가락을 끝을 가지런히 해야 쓸 수 있는 게 젓가락인 것처럼, 예. 가지런히 정렬 후 우리 북어에다가 뾰족한 먹는 쪽이 오른쪽으로 가도록. 자, 이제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우리 회장님만. 자, 저럽니다. 배! 번 일어나시고, 자, 200 번. 자, 한 잔이 들어올리고. 자, 이 첫 잔이 올라가고 나면은 이제 축문을 읽습니다. 초헌 다음에 이제 독축한다고 해서 축을 올리거든요. 자, 축을 제가 준비해 왔는데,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기원 축문. 자, 유세차 임인년 계묘사 결나흘의 계유일. 자, SRT 팀원 임원 모여 여기 토탈모터스에 모여서 하늘 땅 인간을 다스리는 천지신명께 축을 올려 고합니다. 자, 앞으로의 즐거운 이륜차 생활을 단 한 건의 사고 없이 모든 인원과 여기 참가 못한 나머지 팀원에게도 가정과 업무, 건강과 안녕 모두 무탈히 행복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한 잔의 맑은 술과 조촐하지만 정성껏 준비한 음식 흠향하시고 우리 모두의 기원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서기 2022년 3월 21일 SRteam 1동 상향!
자, 일동 다 같이 절 올리겠습니다. 두 번 올리고 반절 인사하겠습니다. 절이 자리가 안 되시는 분은 자, 반절 인사로 두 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네 한 명 더 온다. 총무.
총무하고 추진위원장.
그 저분이
아, 신발 신고 그냥 바로 하자. 신발 신고 바로.
자, 절은 무릎 저 신발을 벗고 하는 게 맞는데 저 <laughs> 예.
제가 들어왔습니다.
자, 절 올리겠습니다. 배, 흥. 자, 200. 은. 자, 안전히 잘 타겠습니다. 반대.
오. 승신아, 뭐 창원 사람 카톡 이런 거 안 된다.
술은 반잔으로 올릴게요. 뭐 여러 잔 올릴 필요 없으니까. 자,
나머지 전화 안 한 사람 3명 찡겨라.
같이 합니까?
찡겨라.
얼마나?
홍수에
그다음 안 한 사람 한 번씩 싹 다. 그냥 온 김에.
자, 절 올릴까요? 자, 올리겠습니다.
수는 바로 받았습니다.
배. 자, 마음속으로 안전과, 자, 헌. 안전하고 행복하게 탈 수 있도록 빌고, 200. 헌. 자, 비전과 상관없이 즐거운 바이크 라이프 되세요.
그러자.
누나랑 선생님이랑 인기 좋더라.
아이고, 박수님 잘 된다.
내가 이거까지 됩니다.
해라.
설마 해라.
야, 지금 <laughs>
야, 두둑하다. 승신아, 팀 안 된다.
영상으로 보면은 다 캡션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돈 없으면 뭐 그냥 내면 뭐 대출됩니다.
아직 못 올리신 분 계세요?
오늘
나중에 붙여주셔도 되고.
그러면 이렇게 해라.
그래, 담배라도 해라. 니도 음료라도 해라.
자, 우리 송아 누님, 저 우리 사모님, 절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응.
자, 반절인사 올립니다. 남편분과 저희 팀원의 안전을 위해서 배, 원, 한 번 더, 200, 원, 자, 반배.
네, 됐습니다.
고생했어.
술 뿌리는 거.
네?
술 뿌리는 거랑 상 위에 부적 해갖고 상에 올려진 부적 이제 한 개씩 나눠드리고.
아, 예. 이거 가까이 오시고.
확인.
뭐?
한 명씩.
자, 이 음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 했어.
음복하고 나아가는 걸로. 술은 복술이니까, 코로나니까 술은 안 돌려 마시고 우리 회장님만 한 잔.
어휴, 회장님 많이 취하겠는데. <laughs>
한 잔 다 하지 말고 입만 살짝.
어우.
이건 우리 회장님 나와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부적하고.
부적은 그럼 네가 한 개씩 해가지고 팀원들한테 나눠줘야
자, 덕담과 함께 나눠주세요, 우리 회장님. 자. 이건 어디 묻히는 거예요, 차에?
접어가지고 봉투에 넣어가지고 지갑이나 핸드폰 뒤에 나는 핸드폰 뒤에 넣어놨거든.
네.
10장에 10장.
와, 이 부적에 솔찬히 돈 들어가시네. 칼라 프린트 하신 거 아니지?
우리 장당 15,000원.
한 개당 15,000원.
와.
와.
동원아 고생 많다.
상 위에 올린 거야, 상 위에. 수고 많다. 접어가지고
잘하자.
빼야지, 비닐을 빼야지.
그래, 재성이.
비닐 잘 안 놓고 비닐을 빼라.
아유, 고맙다.
빼갖고 지갑이나
안전하게.
자, 영우 22년 좀 많이 보자.
핸드폰
휴대폰에 있어가지고
<laughs>
민주 씨는 지금 무슨 상황인지 이게.
뿌리고 아니, 나도 있어.
나는 왜 안?
야, 민주도 이거 차에 갖고 차에.
어?
나는.
바이크, 새로 살 바이크에다가 해놨거든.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가방에 두 번 접어가지고 봉투에 넣어가지고.
비닐 빼고 해야 됩니까?
아, 그렇지.
예. 부적 있으시면 뭐 차에다가 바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회장 덕담 한마디 해라.
예? 와플 없나? 요 위에 딱 붙이고 돼. <laughs>
따로 국밥 되기 전에.
예.
그거 띄우고 PPF 붙이면 안 됩니까?
그러니까.
바쁘신 와중에 참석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고맙고 22년도에도 전부 다 안전하고 사고 없이 바이크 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유, 고생했습니다.
자, 오셔서 이제 요 술 버리고 탈상도 아니고 뭐라 해야 되나?
나는 이거 내가 붙여야 되나?
바퀴에 앞뒤로 뿌려야 되나? 바퀴만 뿌려야 되나?
그럼 요 바닥을 청소를.
나 조금씩 뿌리면 된다.
조금씩 뿌려라. 상관없다.
그때 여기 돔페리뇽 한 병에 30만원짜리 반을 줘서 뿌렸다.
앞바퀴 그냥 조금씩만 그냥
정종 2리터 바로 깨피고.
아,
야, 이거 신도 되겠네, 너.
오토바이 새로 산 사람부터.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 형수님 차도 있어요.
자, 작게야 물러거라.
맞다.
자, 붙지 마라, 붙지 마라. 해방부터.
아유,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규민 자.
아, 니도 바꿨지? 와, 이 막 세대가 한꺼번에.
대학 과정 이수하는 거랑 다르네.
틀리더라. 와, 잘하더라, 진짜.
본업이 또 식을 하니까.
웃겨가지고, 아, 웃음 참는다.
나도 생각보다 너무 진지해서 좀 그렇더라.
제가 아까 의자 좁았을 때 안전기원제 안 했으면 아마 제가 다 인수했을 겁니다.
사고 없이 안전히 타십시오. 조상님 배를 일찍 가면 안 됩니다.
요거는 계속 한나? 계속 다 갖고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아직 보고 있어요.
끝?
끝.
끝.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안전기원제 마치겠습니다.
해야 되지.
밖에 나가서 문 앞에서.
어.
형수님 차에도 있어요, 형님.
아,
아, 맞다.
아, 삐끼다, 씨, 삐끼다, 씨.
큰일 날 뻔했네.
형님, 제 잘 챙기지.
맞다, 정말. 나도 까먹고 있었다.
아유, 또 우리 회장님 사모님의
나 알고 있었다.
알고 있었는데 형님 모르는 척 하시지, 형님.
새 그루바 우리 지우랑 사모님 안전을 부탁합니다.
예?
제네시스.
네.
끝이야?
GA.
회사 금액은 차이는 없고요.
자, 태우러 가자.
신제품도 상하지 않을게요.
태우러 가자.
예, 유리가 깨지고 원래 생긴 건 안 들어갔거든요. 일단은
옷을 태웁니다, 옷을. 아, 있다.
라이터, 라이터. 그렇죠. 왜 이렇게 약해? 생각보다 불이 크게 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예, 예.
옷을 점프간다.
오, 오,
괜찮습니다. 91에 뭐, 맨 처음에는 그 뭐 탑이 부서졌다 해서 뭐 그게 틀려진 건 없습니다.
어. 용이 잘 떨어지는.
오, 형님 저거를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저거를 지금 올라가네.
어.
예.
오,
마지막에 봐야지.
너무 차이 떨어진다.
우리 못 살게 한다.
딸기라.